음.
간밤 봄비가 그친 3월 둘째 토요일이다. 3월 첫날과 열흘 전 비가 흡족히 왔었는데 또 비가 내려 대지를 적셔주었다. 고산지는 눈이 되어 내렸을 테고 아름다운 상고대가 펼쳐지지 싶다. 이제 해발고도 높은 산은 마음으로만 그려보고 등정할 생각을 접은 지 오래다. 고작 생활권과 가까운 창원 근교 산자락만 누빈다. 여기저기 드러나는 봄기운을 느껴보려 대학 동기와 길을 나섰다. 우리는 마산역 광장 모퉁이 농어촌 버스 출발지에서 만나기로 했다. 주말이면 광장으로 오르는 노점에는 풋풋한 푸성귀를 비롯한 여러 물건들이 보였다.
성현이가 제일 약이다.
산에는 잔나비걸상버섯이나
<laughs> 골고루 사도.
어, 거기는 아무 없어, 성이.
영지버섯을 꺼내놓고 칡뿌리나 토복령도 잘라 팔았다.
음,
한 군데가.
할머니는 떡을 해 오거나 손두부를 빚어와 팔았다.
사무소 이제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까 생긴게네.
골동품급에 해당하는 재활용 생활품도 보이고 운동화나 헌옷가지도 진열되어 손님을 기다렸다.
소화가 안 된다. 술 병원에 하면서 자지 소화가 안 되니까.
아침 8시 진전 둔덕으로 가는 76번 녹색버스를 탔다.
아저씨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그래서 요새는 이제 아저씨한테 술 받는 게 담배도 안 피제.
어시장을 거쳐 밤밭고개를 넘은 차창 밖은 주말이면 눈에 익은 풍경이었다.
아저씨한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는데 원룸 벌어서 원룸 같은데 원룸에서 7명 원룸 다 나와 아저씨랑 들어가고
우산교차로에서 동전터널을 지나 태봉에서 진동환승센터를 거쳐 진전 면소재지에서 양촌과 일암을 지나 대정으로 들었다.
음.
의신보건진료소에서 구록방에 멈춰 10여 분
그것 때문에 요새는 스트레스 받아.
예? 그것 뭐, 쓸 날이 없다.
쉬었다가 떠난 둔덕 종점에서 내렸다. 몇 해째 봄날이면 찾아가는 산 기슭이다.
그래서 내가 언니 그래서 원룸이 내 성분이 아니다 하면서 사람을 상대하는 거지.
둔덕마을 어귀 수면 걸쳐 평암과 오곡간 지방도 확장공사가 느리게 진행 중이었다. 간밤 내린 비로 진흙이 덮인 구간을 지나 오실골로 올랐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 달세를 빨리 주도 안 하고 자기들은 그걸 생활비로 써야 되는데 달세를 빨리 주도 안 하고 집도 빨리 나가도 안 하고 그러니까네 달세는 생활비는 제가 니제 이러니까네 뭐 개품도 자기가 다 200만 다 빼갔다 이가.
골이 깊어 코끝에 느끼는 공기는 상쾌하였다. 예각으로 크게 꺾인 차도 곁에는 작년까지 없던 전원주택이 보였다. 오실골 뒤선앙당처럼 아름드리 굴참나무 고목이 몇 그루 버틴 쉼터에서 가져간 곡차를 비우면서 산행 일정을 의논했다. 매년 들리는 오실골 기슭에서 머위순을 먼저 캐고 미산령에서 상대 미봉을 넘어 법수분맥을 따라 함안가야로 나가자고 했다.
정이 정이구나.
곡차를 비운 뒤 배낭을 추슬러 쉼터 뒤 계곡으로 향했다. 그런데 거기는 마을에서 올라왔을 한 할머니가 머위순을 캐고 있었다.
주식을 해갖고 몇천만 더 날리니까
아마도 할머니가 캐는 머위순은 시내 저 자로 가져가 팔려는 듯했다.
누가?
환경이
외지에서 찾아간 사람에게까지 돌아올 몫이었다. 우리는 할머니가 차지한 계곡을 비켜 산기슭에서 머위를 찾아보니 누가 먼저 채집해 가 개체수가 어리고양이 적었다.
제일 그러나고 이만하나 저 엄마 아버지가
그래도 몇 포기 머위 순과 쑥을 캤다.
일을 저지른 바람에 지가
곁에는 전호나물과 짚신나물이 보여 머위순 대신 캐 보탰다.
학교를
전 호나물은 올봄에 시식해보았으나 짚신나물은 처음 캤다.
사기당해가지고 2억 5천 사기 때문에
건불 속에 자라 무척 보드라웠다. 짚신나물은 작명에 느껴지듯 잎줄기 모양이 꼭 짚신같이 생겼더랬다.
그거 지하고 상관이
오실골에서 오곡재를 오르다가 미산령 임도로 들었다.
그
벽바른 길섬 해숙이 보여 캐고 있으니 한 사내가 무언가를 들고 내려왔다. 거랑마을에 산다는 사내는 환풍막뿌리를 캐 하산하는 길이었다. 수종 갱신지구 산비탈에서 캔 듯했다. 미산령 정자에서 캔 나물에 붙은 건불을 가려놓고 가져간 김밥과 곡차를 피웠다. 점심 식후 미산봉으로 오르니 복수초꽃과 뇌제비꽃 군락지를 지났다. 미산봉에서 상대미봉으로 건너갔다. 한국전쟁 때 임시수도 부산을 지킨 치열했던 방어선 국군 참호 흔적이 어렴풋했다. 이맘때 상대미봉에는 할미꽃이 무리 지어 피어났다. 우리는 피바미능선과 원효암 비탈은 다녀간 적이 있었다. 이번엔 법수분맥을 따라 미봉산으로 내려서니 중년 부부가 올라왔다. 미산마을에서 여항산을 목표로 가는 그들은 길을 잘못 들어 힘들게 올라온다고 했다. 사촌마을 사랑목으로 가는 갈림길에서 혈곡으로 내려섰다. 소나무 숲이 우거진 산등선은 길고 길었다. 늦가을이면 곶감으로 유명한 타수마을이 보였다. 군립추모공원과 승마공원을 지나다가 전호나무를 몇 줌 더 캤다. 순흥안씨 신안서원을 지나 가야읍까지 걸었더니 날이 저물었다. 둘은 돼지국밥집으로 들어 맑은 술을 잔에 채워 비웠다. 어두운 밤에 마산을 거쳐 창원으로 들어왔다. 21년 3월 13일 연사와실 여산 주오동.
밤에 오고.